안녕하세요. 조던입니다. 설 연휴가 시작되었고요. 가족들을 만나러 멀리 이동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, 집에서 휴식을 취하시는 분들도 있고, 다양하게 시간을 보내실 것 같아요. 멀리 다녀오시는 분들은 조심히 잘 다녀오시고요. 그리고 연휴 기간이 그래도 비교적 좀 짧지는 않은 것 같아서 연휴 기간 동안에 일단은 잘 먹고 잘 쉬어서 스트레스 다 풀리고 설 연휴 이후에는 좀 웃음 나는 일, 좋은 일만 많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검은 호랑이의 해, 흑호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옆에 사진은 저와 함께 지내는 저희 집의 검은 호랑이 <laughs> 사진으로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요. 22년도에는 진짜 이제 설 연휴를 기점으로 그 이후에는 좋은 뉴스들도 많이 좀 나와서 시장에 좋은 상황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매일매일 좋은 종목들이 진짜 막 튀어 올라줘서 수십, 수백 개의 종목들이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들로 분류돼서 영상을 많이 찍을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그래서 다시금 또 주식에 큰 상승이 오는 그런 상승장, 그리고 수많은 기회가 있는 그런 시장이 되기를 저는 올해 새해 소원으로 빌어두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구독자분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